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이제 운동을 시작하시거나 이제, 어, 이제 여러분들께서 적응되는 운동을 하신다는 분들은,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은 전신의 자극을 다 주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. 전신의 자극을 다 주시는 걸 추천을 해요. 등, 가슴, 하체, 팔, 복부, 그 다음에 가슴, 총 여섯 가지. 어, 총 여섯 가지 훈련을 하시는 게 가장 좋다고 보고, 저는 개인적으로 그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고, 한 부위씩만 하시면 되고요. 하체면은 그냥 스쿼트 하나, 가슴이면 벤치프레스든 인클라인 벤치프레스든 하나, 하나씩 하셔서 삼 세트에서 사 세트 똑같이 열 개에서 열다섯 개 사이 지정하셔서 삼 세트, 사 세트씩 하시면 총 일곱 부위니까 일곱 부위를 그런 식으로 나눠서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그런 식으로 매일같이 꾸준히 훈련을 하실 필요도 없이 하루는 그렇게 열심히 하시고 하루는 쉬시고 또 하루는 그렇게 열심히 하시고 또 하루는 쉬시고 그렇게 하시는 게 여러분들 몸 발달에 더 효율적입니다. 그리고 몸 발달이 더디다, 상체만 하시는 분들은 제가 단언컨대 말씀을 드리자면 나중에 하체 안 한 것에 대해서 정말 많은 후회를 하실 겁니다. 나중에 본인들이 하체 운동 안 한 거에 대해서 엄청난 후회를 할 거예요. 흔히들 얘기하는 상체, 말 그대로 상체 매니아들 있죠. 나는 상체만 해. 나는 상체만 할 거야. 하체는 바지핏을 위해서 하체는 하지 않겠다 하시는 분들은 나중에 뼈저리게 정말 하체의 중요성을 느끼실 겁니다. 아시겠죠? 꼭 하체 운동 하시기 바랍니다. 벤치프레스, 데드리프트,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바벨 로우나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밀리터리 프레스 훈련들을 다 하시려면 하체가 정점을 잡아놔야, 하체가 기초적으로 안정돼 있어야 상체 근들이 다 잘 적용될 수 있다는 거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.